뚫기 힘들다던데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 저희 이제 개발자분들께서 학습 외 사이트는 절대로 이제 들어갈 수 없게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으셨습니다.
그럼 유튜브도 못 보나요?
네, 저희는 유튜브도 이제 접속이 어렵습니다.
노래도 못 들어요?
네, 이용하시기가 좀 어렵습니다.
어, 굉장히 빡세네요.
네.
에듀셀파 다닐 때 방화벽 뚫어보려고 해봤어요?
아, 정말 열심히 했죠. 네.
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, <laughs> 자유를.
근데 어땠어요? 뚫었어요?
아니요, 저는 완전히 실패했죠. 네, 브이피엔을 키거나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었는데.
공부하러 들어가서 뚫어보려고 많이 한 거예요?
아, 근데 이게
그래서 뚫었다 못 뚫었다?
아, 못 들었다.
네, 지금까지는 일단 뚫은 학생들은 없고 방화벽 장비만 한 일, 이천만 원 해요. 미국 제품을 구입을 한 거고 이게 원래 삼성이나 공무원 같은 데서 회사 기밀을 못 빼가게 쓰는 용도인데 다들 시도는 해봐요, 들어와서.
아, 네, 네, 음,
네, 시도는 조금 해보는데 이게 딱 안 된다는 걸 아니까.
네.